푸틴의 8천억짜리 초호화 요트 이탈리아에 정박 중.
내가 러시아, 아니 세계 황제 푸틴이다. 내가 세계 제일 초호화 요트 소유하고 1,800만 원짜리 이탈리아 명품 옷 입었다고 공예. 나는 내 딸들하고 첩 가족 제외하고 전부 죽여도 되는 러시아 황제다. I am the Russian Emperor, Putin. I am the Russian Emperor, Putin.
너희가 믿고 의지하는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도 나한테는 꼼짝 못한다.